쿠킹 피버라는 게임이고요. 이거는 가볍게 말하자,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그거예요. 그 요리, 요리 게임? 요리 게임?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하라는 대로 할게요. 무한의 계단은 이미 해서 제 유튜브에 영상 있어요. 자, 제가 일, 이 단계는 했거든요. 저 쓰리 스타 두 번 받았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이 게임은요, 이런 프랜차이저 식당인데 제가 요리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기를 누우면 고기를 굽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와서 햄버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딱 말하죠. 근데 여기 빵을 준비하고 고기가 익는 순간 빨리 익어라. 삭 이렇게 뭉겨서 고기 사이 껴요. 얘한테 주면은 나한테 돈을 줘요. 그러면 이제 아저씨가 또 나한테 와가지고 고기를 달라고 해. 얘는 커피를 달라고 해. 커피를 줘. 좋았어. 안녕하세요. 고기 익으면은 여기다 넣고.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고기를 여러 개 못 구워. 그래가지고 햄버거를 여러 개 못 만들어. 그게 난 제일 불편해. 그래서 나는 저 햄버거 이거 이, 이, 이 게임 할 때마다 햄버거 시켜 먹었어. 어제 불고기 버거 먹었어요. 이 게임하고. 너 이거 먹어. 이렇게. 야, 좀 손님 많이 온다? 야, 왜 이렇게 손님 많이 오지? 왜 이렇게 많이 와? 됐다. 얍! 이쁜 언니부터. 커피. 아저씨. 후라이팬 한 개밖에 안 돼요. 레벨 쪼레벨이어가지고 그런가 봐. 이렇게 커피 주고, 고기 끼우고, 고기 주고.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손님 많냐? 나는 이거 빨리 다른, 다른 음식도 많이 열봐. 나중에 핫도그도 있고 막 그런데 나 핫도그도 나도 보고 싶어. 알바생 이쁘다고 소문난대. 아, 아, 씨. 아닌가 봐. 이어폰이 아니래. 네, 타이쿤 같은 게임이에요. 에헴. 어, 야, 익었다, 익었다. 가져가. 오케이. 근데 여기 이게 보면 게이지가 점점 내려가요. 그럼 이 게이지가 다 내려가기 전에 내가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잖아. 거부 반응이래. <laughs> 이렇게 해서 싹! 오케이. 아저씨. 그럼 이렇게 깬 거예요. 이게 제가 낮은 레벨 단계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영어라서 솔직히 뭔 말인지 모르겠고 그냥 누르는 거 누르고 있어요. 초록 색깔이 뭔가 좋은 뜻 같길래 초록색은 다 누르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릴팬 하나 더 샀다. 야, 하나 더 살 수 없냐? 아, 핫도그 번. 핫도그 빵이 이렇게 추가되는 거네. 아, 이렇게. 소세지. 아, 그렇구만. 여기 위에 보면 돈. 오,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오, 이해 갔어. 좋았어. 다음 라운드. 이번에는 그럼 두 개를 할 수 있겠죠? 어두워진 거? 아, 기분 탓이야. 배터리가 전혀 없지 않아. 어, 햄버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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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나왔다. 오케이. 쿠킹. 어, 언니가 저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를 여기다 끼래. 오케이. 이게 된 거야? Oops! I accidentally. 아, 모르고 실수로 하나를 더 만들었대. 그럼 여기에서 보관을 할 수 있다는 뜻인가 봐요. Excellent! Now you have another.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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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이런 뜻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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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기 탄다. 고기를 타니까 막 만들어 놓을 수도 없겠구나. 이것저것. 햄버거. 타비제이 발언은 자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주고, 이거 주고. 야, 이거 정신없다. 야, 이거 두 개 못 껴. 핫도그 사러 오는 사람 없나? 아, 탔어. 욕심 부렸어. 야, 나 정신없다. 커피 먹으러 온 아찌. 이렇게 이것도 옮겨주고. 정신없어. 숯이 형성됐어. 오케이, 만들어 놓으니까 이렇게 편하군. 핫도그 사세요. 아, 다 햄버거만 사. 핫도그도 맛있는데. 나 핫도그를, 난 햄버거, 핫도그 하면 핫도그 먹을 것 같아. 핫도그가 더 똑같나? 맛은? 뭔가 핫도그가 더 마요네즈 막 뿌려져 있고 되게 좋지 않나? 아닌가? 어, 핫도그! 아저씨. 네. 좋아. 정신이 없어지고 있어. 근데 이 그릴이 소세지 그릴이네. 나는 햄버거 그릴인 줄 알았는데. 맞아. 그래놓고 맥날. 핫도그 파는, 핫도그도 배달해줬으면 좋겠다. 핫도그 맛있는데. 오, 야, 탄다, 탄다. 이쁜 언니, 여기요. 어, 야. 오. 땅땅땅.
따라단. 별 세 개 줘. 그렇지. 돈 벌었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뭐야 이건? 뭐야 이건? 핫도그 tabletop? 뭔 소리야? 콜라. 버거, 버거팬 사고 싶은데 버거팬 업그레이드 하자. 오케이. 됐어. 버거팬을 두 개를 했어요. 이제는. 어? 나 뭐야? 세 번째 거 별 두 개밖에 못 받았는데? 네, 끝나면 어두워지나 봐요. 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데리아입니다. 다, 다도날드입니다. 어서오세요. 다도날드입니다. 자, 어? 같이 못 놓냐? 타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어, 정신없어. 다도날드입니다. <laughs> 다도날드입니다. 어서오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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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정신없어. 정신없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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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정신없어. 다도날드입니다. 어서오세요. 다주의 손맛으로 만들어지는 오케이. 이렇게. 아, 제가 코에 뾰루지가 나가지고 지금 계속 신경 쓰여요. 미치겠네. 이렇게 핫도그도 바로바로 주고. 콜라 이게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콜라 따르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 맨손으로 쳐대야지 역시. 어, 탄다 탄다. 아, 탔어! 깜빡했어. 오케이, 별 세 개 다 모았다. 어, 끝났다. 아, 야, 이거 진짜 정신없다. No thanks. 오케이. 세 개. 좋았어. 또 업그레이드 할 거 뭐 없나? 돈 다 별로 없나? 칠백 원이나 있네. 어, 뭐야. You can upgrade your interior here. 어, 인테리어를 바꿀 수 있대요. 음, 있어 보였다. 어, 어, 실수로 넘겼다. 아씨, 아까워. 아, 내 영어 실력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아, 또 넘겼어. 아니잖아. 씨. 어, 티비를 달 수 있대. 어, 오케이.
아, 아까워. 간지나 보일 수 있었는데. 티비를 달았어, 저기에. 그러면 이제 기다리는데 더 이제 지루하지 않지 않을까요? 티비 이게. 어, 콜라. 콜라 먹고 싶다. 음, 너무 아깝다. 내 실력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자, 콜라 주고, 버거 주고, 끼고, 좋았어. 끼고, 콜라 준비하고, 하나씩 부어주고, 안 돼! 둘 중 하나 버려야 되겠는데? 콜라 아닌가? 이거 아메리카노인가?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아메리카노. 자, 정심 집중. 자, 좋았어. 천천히 하는 거야. 이겨. 가라. 자, 천천히. 손님들이 거의 다 남자네. 아, 큰가? 이 자식들 나를 보려고? 이렇게. 아씨, 버려. 아, 마이너스 오 점 됐어. 아, 둘 데가 없어가지고. 씨, 아쉽다. 콜라, 콜라. 콜라 이거 기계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두 개씩 누를 수 있게. 어, 됐다. 음, 끝났겠구만? 아, 이게 바빠. 이게 콜라도 두 개 있어야 되겠다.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다음에. 햄이랑 소세지? 진짜? 이거 하면서 배고파진다. 어, 이거 정신없다. 이거 뭐 없나? 이건 뭐야? 햄버거를 여러 개 놓을 수 있는 건가 보네. 근데 햄버거를 여러 개 만들 수 있는 것도 나빠, 나쁘지 않은데. 버거 패티. 어? 콜라. 이게 두 개, 이건가? 콜라 디스펜서. 이거 뭐지? 뭔, 뭔, 이건 두 개를 만들 수 있다? 이건 뭐야? 아, 프라이스가 올리는 거구나. 그럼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자. 두 개. 오케이. 좋았어. 한글 버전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두 개 할 수 있다. 두 개, 두 개. 콜라 두 개 뽑을 수 있어. 좀 편하겠다. 오케이. 좋아. 짠. 오, 이제 이렇게 콜라를 바로 줄 수 있어. 이렇게 부어서 주고. 콜라, 콜라 좀 나오니까 좀 괜찮네. 빠르게 나오니까. 어, 구워서 주고 옆에다가 보관하고 햄버거 주고 햄버거 만, 만들어 두고 소세지 굽고 햄버거 주고 콜라 주고 콜라 주고 완벽했어. 이렇게. <laughs> 내 사생팬이라고? 어머 언니 너무 이뻐요 이러면서 다주님 헉헉. 이렇게 핫도그 핫도그 빨리 구워줘. 그냥 콜라가 하나 더 있으니까 편하긴 하네요. 막 이제 기다릴 필요가 없어. 이렇게 주고 콜라 하나 주고 오케이. 핫도그 만들어두고 콜라 올려놓고 콜라 하고 삭 삭 삭 삭 삭. 아 좋아 좋아. 뭔가 진행 속도 마음에 든다. 하가 삭 삭. 진행 속도 마음에 들고 삭 삭 삭 삭. 아 깔끔했다. 죽여준다. 오케이 콜라 하나 주고. 아우 씨 깔끔해. 아 여기 장사 진짜 잘 된다. 그치 그치. 나중에 재료 막 더 이거 여기 막 그림 보면은 막 후라이 있고 어 케찹? 케찹? 푸드 워머 이게 이제 오래 데펴주는 거 옆에다 둘 수 있는 거 같죠? 이거 괜찮은데 케찹. 자, 아 돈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다 사고 싶다. 다 사고 싶은데. 케찹 케찹 케찹. 아 케찹. 아, 여러분 저 저만 그럴지 모르겠는데 저 피카츄 돈가스 있죠? 그게 너무 먹고 싶어 요즘에. 주변에 파는 데 없을 것 같아. You now have ketchup. Use it on hot dog. 핫도그에 쓸 수 있대요. 케찹을. 미리 콜라 하나 주고. 아, 에코에 뾰루지난 게 계속 신경 쓰여. 음, 두 개 만들고 사사사 이렇게. 아, 케찹을 안 뿌려달라는 사람도 있네요. 케찹을 뿌려달라고 하는 사람만 뿌려, 뿌려줘야 돼. 이거 잘 봐야 된다. 아, 정신없어. 언니 좀만 기다려주세요. 문방구에 파나? 피카츄 돈가스. 진짜 맛있는데. 자, 천천히. 이거 좀 진짜 업그레이드를 빨리 하고 싶다. 음, 햄버거도 와- 많이 대기할 수 있게.
어. 콜라? 콜라. 오케이. 아, 정신없어. 헉, 이 여자 식성이 장난 아니잖아? 세 개나 먹는다고? 햄버거가 갑자기 인기 막 많아졌다. 여기요. 아니구나. 자, 언니도. 오, 와, 정신없다. 아, 배고프다. 좀 이따가 불닭 먹어야지. 불닭 있지롱, 집에. 요즘 제가 되게 진짜 많이 먹거든요. 진짜 제가 진짜 많이 먹어요. 근데 이제 먹는 거를 나쁘게 생각하고 있진 않아요. 아우, 뭐 살찌면 살찌지 뭐. 어, 야, 이거 햄버거 하자. 햄버거 자리 늘리는 거 있다. 아닌가? 핫도그를 할까? 핫도그가 인기 많은 것 같아요. 햄버거가 인기 많은 것 같아요. 둘 중 뭐 업그레이드 아까 놓는 거? 햄버거? 핫도그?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를 업그레이드 할까? 햄버거가 인기가 더 있다고? 그럼 우선 햄버거를 하고 싸니까 다음 버- 다음 판에는 그 무엇이냐. 우선은 햄버거하고 핫도그를 그 다음에 하죠. 오케이. 햄버거 업그레이드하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릉. 햄버거 먹고 싶다. 수제 햄버거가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 일반 프랜차이즈보다. 어, 잠금 풀렸죠. 음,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편해. 자, 안녕하세요. 어, 그래. 햄버거가 인기가 많네. 햄버거가 인기가 많아. 우리 초콜릿 감사합니다. 자, 여기요. 햄버거가 인기가 많네. 이거 핫도그 있으면 진짜 아쉬울 뻔했다. 어, 야, 탔어. 쉬. 너무 햄버거에만 신경 썼어. 자, 천천히. 자, 천천히. 아씨, 정신없다. 오케이. 오케이. 콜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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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하나 더. 자, 이렇게 핫도그 두 개. 에. 자, 핫도그 케첩 뿌려서 촥. 자, 케첩 뿌려서 촥. 오케이. 콜라 먼저 주고 핫도그 두 개. 자, 천천히 햄버거 아저씨 먼저 가시고 콜라 주고 올리고 그냥 주고. 아, 정신없어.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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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케첩 팍 삭 팍 탁 삭 삭 돈 걷고 햄버거가 없으니까 만들고 콜라 주고 핫도그에다가 이렇게.
이 아저씨만 주면 끝난다. 좋아, 아저씨 가세요. 어우, 씨. 정신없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그래, 돈은 많이 벌었다. 달인 됐어. 이제 그거 업그레이드 하자. 그거. 핫, 핫, 이거, 핫도그. 핫도그 사백 원. 아, 좋아, 좋아. 이제 좀 편하게 하겠다. 이제 좀 편하게 하겠다. 오케이. 좋아요. 두 자리 다 생겨가지고. 아, 짬끈 편지. 벌써 구워, 벌써 구워. 빠르게, 빠르게. 손님 마주 준비해. 아, 무빙, 무빙. 우리 시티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잘하죠, 저. 이런 거 저 은근 되게, 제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타이쿤 게임. 자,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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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꽂아주고, 햄버거에 햄버거, 콜라, 햄, 아니, 햄버거, 아니, 아니. 아니, 탔잖아. 패티가 없었잖아! 아니, 이럴 수가. 시무룩하다. 햄버거, 콜라. 오케이. 핫도그 케찹 쫙, 딱, 삭, 딱딱, 삭, 딱딱, 삭, 아, 삭, 아우, 아유, 정신없어. 삭, 오케이. 아우, 정신없어. 자, 이거 주고, 이거 주고, 이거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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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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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케첩 뿌린 거 하나 놔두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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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껴두고, 팍. 아유, 그냥 소세지, 핫도그는, 아, 아줌마 여기요. <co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우고, 햄버거 주고, 끼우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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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아우, 정신없어. 장사 너무 잘 돼. 자, 아저씨 오면 햄버거 주고, 콜라 주고, 안녕히 가세요 하고, 이 아줌마, 이 아저씨는 그 소세지, 아이, 탔쩡! 저 정신없어. 잠깐만, 소세지 대란. 콜라부터 주자. 끼우고, 끼우고, 짜고, 짜고, 주고, 주고, 어! 어, 나 별 세 개 못 모았어. 별 세 개 못 모았어. Nothing. 어, 팁도 받네. 역시 외국은 팁 문화가 발달되는 거야. 어, 별 세 개네. 해가지고 팁을 또 받았네요. 음. 어, 뭐야. 나 왜 모바일선이 해제됐지? 어, 됐다. 자, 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대요. 뭘 업그레이드 하지? 아, 테이블을 살 수 있네? 테이블 살까? 이거 쓰지 뭐. 오케이. 그 다음에 십일 단계, 십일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순간 연결이 끊겼어요.
아, 이거 재밌는데? 나만 재밌나? 이거 다음에는 무슨 요리 생길지 기대되지 않아요? 어, 뭐야? 생겼어. You now have salad. 햄버거 안에 넣을 수 있대, 샐러드를. 아니, 이럴 수가. 더 복잡해졌잖아. 콜라부터 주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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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자, 햄버거 주고, 끼워서 주고, 콜라 케찹 짜고, 주고, 그냥 주고, 이거 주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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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깔고, 옮기고, 넣고, 또 굽고, 주고. 아! 핵 잘하는데 핵 어려워. 머리 터진다. 이거 잘 봐야 돼. 어떤 걸 시켰는지도. 자, 그냥 햄버거. 여기에 이쁜 언니야. 그냥 끼우고, 오케이. 오케이. 핫도그는 안 시키나? 여기 있다. 자, 여기, 여기. 콜라 주고. 이거. 어, 놀 데가 없어. 어, 야, 이 아저씨 돼지잖아? 왜 햄이 없어? 자, 주고, 콜라 주고, 케찹 짠 거, 아씨. 케찹 짠 거 주고, 끼운 거 주고, 그냥 주고, 이거. 아, 정신없어. 주고. 자, 천천히, 천천히. 팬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고맙습니다. 넣고, 넣고, 넣고. 주고, 주고. 아, 어, 정신없어. 와, 이거 진짜 복잡하다. 눈이 바빠, 눈이 바쁘네. 다음은 또 뭐 있지? 토마토? 어쩔 수 없지. 업그레이드 한다. 토마토 너란 자식도. 그리고 핫도그 번? 아, 가격이 올라가는 거네. 가격을 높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콜라 가격을 올릴까? 아니면 어떤 가격을 올릴까? 아니면 후라이, 어, 아니, 아니면 자리를, 자리를 더 이제 넓게, 넓힐까? 토마토. 가격을 올리는 건 아직 돈이 부족하네. 그러면 고기를 옆에 둘 수 있는 거? 고기를 옆에 둘 수 있는 거 워머를 하나 두자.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나 해서 두 개 올릴 수 있게. 이렇게 하자. 그리고 콜라 팔백 원이네. 좀 싼 거 없나? 삼백 원으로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 있으면은 그냥 사서 할 텐데. 없나 보다. 다 비싸네. 이거 사백 원인데 아, 돈이 없어. 자, 다음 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나트는 이제 여기 필터링이 되는 거예요. 어, 이제 토마토를 쓸 수 있대요. 아, 햄버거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햄버거 안에. 어, 여기 토마토를 끼운 게 있네요. 이렇게. 상추는 안 들어갔어요. 양상추는. 이렇게. 이렇게. 이 아줌마는, 이 언니는 소세지 짠 거랑, 이렇게. 그냥이랑, 그냥이랑, 이렇게. 아이고, 정신없어. 어, 이 아저씨는 이거 낀 거. 콜라. 돈 받고, 케첩 짠 거 주고, 주고. 좋아요. 정신이 많이 없지만 괜찮습니다. 케첩 짜고, 케첩 짜고 주고, 선 주고, 양상추 주고, 삭삭, 자, 삭삭, 삭삭, 햄버거, 콜라, 토마토. 야, 이거 정신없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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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아, 케첩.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아, 아저씨, 받아주세요. 어, 잘했다. 잘했지. 이번 판에 잘했다. 재밌죠? 재밌네. 이런 식의 게임입니다. 제가 지금 아직 초반 단계라 여러분들이 흥미, 이제 이 게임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이거를 따로 겁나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를 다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건 제 타입이라, 아, 내가 빨리 방송에서 이걸 너무 빨리 하고 싶은 거야. 왜냐면은, 아, 나는 빨리, 나도 핸드폰 게임 평소에 하니까, 아, 나 이거 빨리 나 하고 싶은데 이거 방송해야 돼, 해야 돼, 보여줘야 되는데 하면서 막 혼자 막, 아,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이랬거든요. 오늘 했으니까 제가 완벽하게 키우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제 솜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쩌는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다도날드.